인사해 주시죠.
아, 안녕하세요.
예.
저는 어, 피아니스트 이민혜입니다. 어, 근데 미리 가셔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연습을 못 합니다.
이제 간략하게 또 소개를 해주시면.
<laughs> 아, 이게 파트 투까지 갈 게 아니었는데 제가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
<laughs> 아, 저도, 아, 저도 그, 거기까지 예상을 못했는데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저는 괜찮습니다.
피곤해 보이시네요.
전혀 안 피곤해요. 예. 인사해 주시죠.
아, 안녕하세요.
예.
저는 어, 피아니스트 이민혜입니다.
예, 저는 보니스트 하늘아빠입니다.
그거 계속 하실 건가요?
아, 계속 해야죠. <laughs>
네.
일단 저도 나오니까, 예, 홍보도 해야 되고. 예.
네, 고마워요.
네. <laughs> 지난 일 탄에 이어서 지금 이 탄을 파트 투를 이제 찍어볼까 하는데, 예, 일 탄은 어떤 내용이었고 이 탄은 또 이제 오늘 또 준비하신 건 어떤 내용인지 간략하게 또 소개를 해주시면.
네. 간략하게.
<laughs>
아, 이게 파트 투까지 갈 게 아니었는데 제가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
아, 저도, 아, 저도 그, 거기까지 예상을 못했는데, 어, 아, 저는 사실 한 총, 아우, 삼십 분 계획하셨어요?
이게 삼십 분 정도 영상을 원래 계획했던 건데요.
총? 아, 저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?
죄송해요. 아, 진짜.
아, <laughs> 네.
아, 이게, 이게 말씀드려야 될 정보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하나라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세세하게 정말 떠먹여 주듯이 이제 정보를 드리다 보니까 말이 많아졌네요.
음, 아, 그럼요. 예, 예, 맞습니다. 예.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예, 저는 예상을 하고 왔더라면 좀, 좀 마음의 준비를 했을 텐데 준비를 못 해가지고. 아, 아무튼 이제 오늘 준비해 주신 거는 어떤 내용인지.
이제 제가 오늘 드릴 얘기는 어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해프닝이 일어나는지, 그 pre-screen 결과는 어떻게 나오고 언제 나오고 또 오디션은 어떻게 진행되고 합격하기까지 그 발표가 나기까지의 그런 과정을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. 예, 제 타임라인은 어땠었냐면 십이월 일일까지 그 원서 접수를 하고요. 음, 일월 십육일 날 pre-screening 발표가 났어요. 그래서 이메일로 뭐 이렇게 이렇게 pre-screening 통과되셨습니다. 그 오디션 날짜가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저한테 주어진 거는 삼월 오일, 삼월 육일이었고요. 어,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 그래서 저는 삼월 육일을 골랐습니다.
음.
뭐니 뭐니 해도 항상 나중이 제일 좋아요.
아,
그리고 저 시간이 안 됐었어요. 삼월 오일은. 그래서 <laughs> 삼월 육일로 초이스를 했더니 그거 받아줬고, 또 시간도 제가 원하는 시간이 있으면 좀 어필을 하면 웬만하면 그렇게 해줘요. 저는 이 시간대에 꼭 해야 됩니다.
네.
그러면은 좀 받아주기도 합니다. 어, 그래서 저는 삼월 육일 날 오디션을 받고, 라이브 오디션을 뉴욕에서 받고, 어, 총 결과가 삼월 삼십 날 나왔어요. 그래서 웹사이트에 보면은 사월 일일을 넘기지 않는다고 나와 있어요. 그런데 다른 학교는 보통 삼월 이십 며칠? 보통 이제 십 일 전? 이렇게 보통 많이들 나오는데 그보다 더 빨리 나오는 학교도 있고, 근데 줄리어드는 정말 끝까지 가서 발표를 하더라고요.
음. 마지막에. 음.
저는 발표 안 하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거기 명시된 걸로는 사월 일 일, no later than 사월 일 일 이렇게 나와 있어서 사월 일 일까지는 일단 기다려 보셔야 되고요.
음. 음.
근데 저는 삼월 삼십 날 그 notice를 받았습니다.
네.
그럼 제가 일월 십육 일 날 pre-screening에 대해서 그 이메일을 받은 거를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.
십육 일 날 온 이메일이죠, 이게.
네, pre-screening 결과를 일월 십육 일 날 이메일로 이렇게 알려주는데요.
네.
봤는데 그 오디션에 invite 하고 싶다 이렇게 써 있는 거고요. 날짜 옵션을 이렇게 두 가지를 줍니다. 삼월 오 일, 삼월 육 일 중에서 골라라.
음. 음.
골라서 여기 링크를 줬는데요. Status page라고 여기가 이제 저, 저의 info를 줄리어드 학교에서 업데이트를 계속 수시로 해주는 곳이에요. 그래서 이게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저한테 이메일이 와요.
음.
뭐 Your status page updated 뭐 이렇게 왔어요.
아, 바뀌었다고.
Please check.
어떻게 됐는지. 음.
뭐가 바뀌었는지 몰라요. 그래서 들어가서 클릭을 해봐야 돼요. 그러면 이제 user 네.
어, 들어갈 때 되게 떨릴 것 같아요. 어.
쫄깃해져요. 아무튼 이 들어가서 그 날짜를 choice를 좀 해줘라 여기 써 있어요.
음.
그래서 모든 약간 communicate 약간 이렇게 모든 과정은 이 status page에서 하기를 원하더라고요.
음.
두 개의 날짜 중에서 하나를 choice 했어도 그 학교 측에서 딱 이렇게 확정을 해주기 전까지는 그 travel plan 여기 있잖아요. 그 여행 계획이라던가 뭐 내가 뭐 몇 시, 몇 시에 와서 뭘 하고 뭐 이런 계획을 specific하게 짜지 말라는 거예요.
음. 그쵸. 예.
모든 확정이 나기 전까지는.
음.
이게 뒤틀, 뒤틀릴 수 있으니까 어, 모든 계획은 좀 약간 일단 pause 해놓으라고 하는 거고 여기 밑에 보시면 선생님 choice 했잖아요.
아직 확실히 정해진, 음. 음. 기다리고. 예.
근데 이걸 업데이트를 또 할 수도 있어요.
예, 그쵸.
그리고 이제 확실히 내가 원하는 선생님으로 이렇게 돼 있는지 또 이것도 status page에 가서 할 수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써 있죠.
음.
어, as a reminder, 여기 teacher preference are confidential.
음.
이거 비밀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네가 뭐 몇 순위로 누구를 썼는지 이거는 정말 비밀이다. 그래서 너가 걱정 안 해도 된다. Will not be communicated to the faculty. 너네가 오디션 끝날 때까지도 선생님이 어 얘가 누굴 선택했지 이거 몰라요.
음.
그래서 맘 놓고 그냥 보시면 돼요. 지디는 그 연주자 과정, Graduate Diploma, 그리고 엠엠은 석사, Master of Music인데요. 그, 그분들은 오디션이 대략적으로 이십 분간 진행될 거고 에이디랑 디엠에이 박사 시험은 삼십 분 동안 진행될 거라고 나와요. 그리고 여기 써있죠. You may choose the piece you'd like to start with. 어, 뭐부터 할지 내가 결정할 수 있어요.
음.
거기서 물어봅니다. 뭐부터 칠 거야? 이렇게 물어봐요. 그러면 이제 미리 정하고 가면 좋죠, 파트너랑. 그래서 나 이 첫 곡에 이거부터 칠 거야. 그러니까 너도 준비를 해. 막 이렇게 미리 얘기하면 첫 곡은 무조건 저의 선택, 그 다음에는 이제 선생님이 고릅니다.
네.
그러면 이제 status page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치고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나와요.
음.
제 오른쪽에 내 번호는 뭐 이렇고 reference 번호, 그래서 어, 이메일로 이 오피스에 문의를 하실 때 어, 제 reference 아이디는 이건데요 하면은 아무래도 그 많은 수많은 응시자들 중에서 번호를 찾기가 더 쉽겠죠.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말해주면 고마워합니다. 일월 십팔 일 이렇게 나오죠. 제가 일월 십육 일 날 이메일을 받았다고 했잖아요. 그 pre-screen에 대해서.
네네네.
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오디션 데이트, 그 뭐지? 그 오디션 날짜 선택하라고 여기 하는 폼이, 폼을 하라고 하잖아요. 그거를 제가 일월 십팔 일 날 작성을 했습니다.
음, 음,
그 오디션 날짜를 제가 일월 십팔 일 날 내면 그 날짜 컨펌, 그 확인이 언제 오냐면 이월 십사 일 날 저는 왔네요. 여기 보시면 그래, 네가 고른 날짜로 해줄게 이렇게 오는 거예요.
음.
그게
거의 한 달이 걸렸네요. 그렇죠?
이렇게 물어봐요. 네 날짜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너 올 거야? Yes or no 이렇게 옵션이 주어졌었어요. 이월 십사 일 날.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yes를 이렇게 눌렀었었네요. 이거는 그냥 그 confirmation이에요.
음.
그래서 제 날짜가 삼월 육 일이었었습니다. 제 오디션 날짜는. 여기 체크리스트가 이렇게 쫙 있어요. 어플리케이션 체크리스트. 이거는 이제 십이월 일 일까지 냈어야 하는 서류들 있잖아요. 영어, 영어 그 점수라던가 이 십이월 일 일까지 내세요 이랬죠?
네, 전 일 편에서 이렇게 언급했던 서류들, 그죠?
네, 그거가 이제 원서 접수할 때 내야 됐던 그 서류들이 다 이렇게 잘 와 있는지 여기 체크리스트에 돼 있어요.
어, 음,
그래서 여기 초록색으로 다 돼 있으면 다 오케이라는 뜻이에요. 네, <laughs> 저는 이게 최근까지 다 엑스엑스엑스엑스였어요.
받았다라는 거네요. 네.
그래서 이메일이 또 한 번 왔었어요. 그래서 너의 status page를 네가 가보면 많은 것들이 이렇게 완성돼 있지 않다, 컴플리트 돼 있지 않다, please complete as soon as possible 뭐 이렇게 와요.
기다리고 있다.
음, 그러면 미안합니다.
빨리 보내달라. 음.
빨리 할게요. 하고서 이제 <laughs> 제가 영어 점수를 삼월 십구 일 날 냈죠. 이거는 오디션 끝나고 한 이 주 뒤거든요.
아, 이 날짜가 낸 날짜군요.
그분들이 예, 나 <laughs> 받은 날짜예요.
받은 날짜.
이게 다 사실 십이월 일 일로 돼 있어야 돼 아름다운 거거든요.
어. 아니, 그러고 보면은 하나, 두 번째 거 십구 년도 빼고 나머지는 다 이십 년도 올해네요. 그쵸? 삼월, 사월.
제가 아까 파트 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러면 안 돼요. 이런 거보다는 이래도 된다는 희망을 제가 드릴 수는 있지만 안, 안 돼요.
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작년 십이월 일일 전까지 내야 되는 거죠?
십이월 일 일까지.
아, 십일. <laughs> 네.
네.
아, 아.
그래서 웬만하면 미리미리 준비, 이거 별거 아니에요. 이거 영어 점수 내는 거랑 <laughs> 성적표 학교에서 내는 거 별거 아니었네요.
음. 와, 그래도 이게 이 정도 늦었는데 받아준 게 참 감사하네요.
음.
그쵸? 어, 날짜가, 어우, 감사하네요, 진짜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.
어쨌든 제가 이렇게 이런 예외를 보여드릴 수는 있지만 이거를 절대적으로 믿으시면 안 돼요.
아, 그럼요. 예.
십이월 일 일까지 모든 걸 다 마무리하시길 정말 바랍니다.
아, 그럼요. 그래야죠. 아이엘츠를 보셨나요?
예, 저는 아이엘츠를 봐서 냈습니다.
음, 아, 이거 날짜 이렇게 다 공개하셔도 되는 건가요?
가려주실래요?
<laughs> 아, 원하시면 예.
가려주시면 안 되나요? 는 Financial Aid Supplemental Document가 있는데요. 이제 Financial Aid를 Aid 이거 신청을 해야 장학금을 받는다고 제가 파트 원에서 말씀을 드렸거든요. 이거는 삼월 일 일까지인데 이거는 must, must, must 꼭 하셔야 되는데 저는 사월 이십 날 컴플리트를 했네요.
음.
이러면 장학금 안 나옵니다.
<laughs>
안 나와요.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삼월 일 일까지 이걸 안 쓴다. 안 나옵니다.
아, 정말 이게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좋은 케이스가 되는 것 같아요. 이 정, 절대, 절대 늦으시면 안 됩니다.
저는 희망이에요.
예. 시간 꼭 지키, 지키세요.
아, 그렇죠. 음, 맞아요. 저는 정말 제가 겪은 걸로 실패의 <laughs> 경험을 토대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
네.
여기 저는 financial 그 supplementary document가 뭐냐면 financial aid를 신청하고 저는 돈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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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습니다라고 신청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증빙 서류를 내는 거예요. 그 증빙 서류는 뭐 보통 원하는 게 있긴 한데 보통 tax report, 세금 보고한 거 작년에 뭐 부모님의 돈, 재산 뭐 이런 거가 있는데 그거 말고도 더 내고 싶으면 더 내도 돼요. 증명할 수, 나의 그 가난함을 증명할 수 있는 뭐라도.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면 다섯 개를 냈잖아요. 이거 또 too much예요. 이렇게 원하지 않았는데 전 뭘 냈냐면 잔고가 영 원이라는 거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레터를 하나 썼죠. 저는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혼자 제가 다 학비를 벌어서 해야 합니다. 저는 이제 부모님은 retire를 하셨고 은퇴를 하셨고 뭐 이렇게 이제 애잔한 에세이를 하나를 써요.
눈물 나게 쓰셨네요.
근데 그런 분이 한둘이 아니어서 이렇게 다 애잔하다고 다 해주면, 왜냐면 이 세상에 애잔한 사람이 그러면 너무 많아요.
어,
그런데 학교에 버, 그 돈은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<laughs> 네, 오디션 결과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좌지우지 되지만 이거는 그래도 우는 아이 떡 하나 더 준다고 이게 계속 이렇게 얘가 막 증빙서류를 계속 막 이렇게 지 돈 없다고 보내면 그래도 눈길이 조금이라도 가지 않겠어요?
그쵸.
아, 얘 진짜 참
아, 너무 징징대면 받기도 싫을 것 같아요.
음, 짠하죠. <laughs> 짠하죠. 얘 뭐 백, 백 불이라도 더 줄까.
아, 짠하죠. 예. 예, 그럼요.
그래서 학교에 돈이 좀 이렇게 남는다 그러면 누, 누구 줄까 하고 있을 때 계속 달라고 했던 애 주겠죠.
음. 생각이 나겠죠.
음.
아무래도. 예.
아니, 그래도 가만히 신사처럼 있는 사람한테 돈을 더 주려고 하진 않습니다.
아, 그럼요. 예.
왜냐면 학교 측에서는 최대한 아끼고 필요한 학생들한테 줘야 되는 거거든요.
음.
내가 필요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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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요하다고 얘기하면 백 불이라도 더 줘요.
음.
제 경험상. 자, 그리고 이제 네, 이제 그 status page를 다 체크를 하고 나서 이제 오디션 날짜까지 다 컨펌을 받고 이제 비행기 티켓까지 끊고 하면 이제 대망의 오디션 날짜가 다가옵니다.
그래서. 음.
그래서 저는 두 가지 옵션이 있었잖아요. 삼월 오 일, 삼월 육 일. 근데 저는 삼월 육 일 오디션 날짜를 받았고 제가 리퀘스트 한 대로 받았어요. 그리고 저 밑에다가 저는 이 시간대를 원합니다 했더니 그 시간대로 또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쓰면은 아무래도 참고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오디션 날짜 시간이 나왔는데 삼월 육 일 두 시 반 정도였어요. 그리고 영어 인터뷰 날짜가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모든 인터내셔널 학생들, 이제 학생, 그 학생들한테는 다 갑니다. 인터뷰는 제가 영어 점수를 그 만족시킨 걸 냈어도 인터뷰는 보라고 이렇게 배정이 되고요. 아침 열 시 반에 전 영어 인터뷰 날짜가 이렇게 시간이 나왔어요. 오디션 바로 전날 밤에 미, 뉴욕에 도착을 해서 호텔에서 이제 자고, 어, 근데 미리 가셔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연습을 못 합니다. 그래서 미리 들어가실 수가 없어요. 그 오디션 당일날 연습실 연, 어, 쓰실 수 있고요. 그 전날 오후부터 쓰실 수 있어요. 오일날 호텔에서 지내고 삼월 육일날 아침에 이제 영어 인터뷰가 있으니까 어, 아홉 시쯤에 이제 나가가지고 어, 손을 조금 풀고 연습실에서 삼월 삼십 날 이제 학교에서 이메일이 옵니다. 어, 당신의 status page가 변경되었으니 어, 클릭해서 확인하세요.
어, 결과인가요? 거의 한 달을 기다려서, 그렇죠?
네, 사월 일일까지 나온다고 했었으니까 삼월 삼십 날 두구두구두구두구 나왔어요.
음, 음,
어떻게 나왔냐?
어떻게 됐죠?
삼십 날 발표가 나왔는데요. 이메일을 보시면 여기 일월 십육일 날 프리 스크리닝 그 날짜고, 여기 보면 삼월 삼십 날 이메일이 있어요.